그것이 궁금하다. 지금 입고 있는 팔라스는 KREAM에서 샀지만 이번엔 솔드아웃입니다. 박스를 보기 전에 한마디 하자면 오는 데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11월 29일에 주문해서 11월 6일 8일 만에 받았습니다. 솔드아웃이 적혀있는 테이프로 박스가 봉인되어 있습니다. 블랙 컬러의 솔드아웃 테이프는 이렇게 생겼고 박스의 좁은 면 우측 하단에는 soldout.co.kr 사이트 주소가 적혀 있습니다. 넓은 측면의 좌측 하단부에는 big size 폰트로 적혀있는 SOLDOUT, 우측 상단에는 한정판 거래 플랫폼 솔드아웃 글씨가 적혀 있습니다. 취급주의와 파손주의는 필수. 솔드아웃 택배 박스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내용물을 보기 위해 커터칼로 조심스럽게 오픈, 오픈, 오픈하겠습니다. 이렇게 왕따시만한 크기의 뾱뾱이로 디펜스를 쳐놨습니다. 제가 솔드아웃에서 처음 구매한 건 신발인데 금색 점프맨이 돋보이는 에어 조던입니다. 요거는 다른 내용물을 확인한 뒤에 까보겠습니다. 먼저 대왕만한 뾱뾱이를 꺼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닐안 동그란 부분에 공기를 주입시켜서 박스를 보호해주고 있었습니다. 길이는 대략 이 정도이고 에어캡의 에어는 빵빵합니다. 그리고 KREAM에서 시켰을 때는 뾱뾱이에도 KREAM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솔드아웃에 들어있는 뾱뾱이는 CNC 에어 코리아라는 이름이 있는 것을 보니 에어캡 만드는 전문업체 거를 그냥 사용한 듯합니다. 안에 뭔가 또 들어있습니다. 두 개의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뭔가 자세히 보니까 무신사에서 사용 가능한 할인 쿠폰인데 쓰실 분은 쓰셔도 됩니다. 다른 또 하나의 종이를 확인해보면 파란색 종이로 다른 할인 쿠폰이 들어있는데 반대편에 보면 여기에도 일련번호가 하나 적혀있는데 쓰실 분은 쓰셔도 됩니다. 이제 아까 먼저 꺼내봤던 조던 박스는 어떻게 왔나 확인해보겠습니다. 박스를 보호하기 위해 이렇게 원래는 없던 비닐 패킹으로 봉인되어 있습니다. 비닐 패킹의 흔적이 이렇게 있습니다. 흔적, 여기에도 흔적이 있습니다. 비닐 패킹되어 있는 비닐을 이제 뜯어보고 박스 안을 확인해야겠습니다. 비닐은 바이바이. 박스를 오픈하고 마주하게 되는 모습은 이렇게 신발은 흰색 종이로 감싸져 있고 투명한 봉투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봉투 먼저 보면 약간 비치는 기름종이 같은 느낌으로 안에 솔드아웃이 보입니다. 봉투도 made by SOLDOUT, SOLDOUT. 봉투 안에는 더 이상 들어있는 게 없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이것도 두 장 들어있습니다. 솔드아웃이 적혀있는 한 장의 종이는 이렇게 친절하게 스티커라고 알려주시는 센스. 뒤에는 솔드아웃의 시그니처 마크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다른 종이를 보시면 정품을 인증하는 홀로그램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본 제품은 솔드아웃의 철저한 검수 과정을 통과한 정품임을 인증합니다. 상품에 부착된 택을 훼손 또는 제거 시 상품에 대한 이의 접수가 불가합니다. 정품 인증 종이는 다시 집어넣겠습니다. 이제 신발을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흰색의 종이로 돌돌 감싸놨습니다. 꼼꼼하게 종이를 안쪽까지 넣어놓은 디테일은 크림보다 한 수 위군요. 반대편 신발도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흰색의 종이로 돌돌 감싸놨습니다. 꼼꼼한 디테일도 같습니다. 이제 신발의 종이를 조심히 풀어서 신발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종이를 풀다가 느낀 건데 종이의 재질도 크림에서 쌓여져 있던 종이와 달랐습니다. 종이가 크림보다 약간 두껍고 거품면이 맨들맨들합니다. 느낌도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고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크림보다 솔드아웃이 단가가 높은 종이 속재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진짜 종이를 풀어서 안에 신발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발에 뭐가 달려있는데 그냥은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뒤에 흰색 종이를 대고 솔드아웃이 걸어놓은 동그란 플라스틱입니다. 바로 이게 솔드아웃의 인증택인데 이 택을 제거하는 순간 이의 접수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맨 밑에 깔려있어서 지금 봤는데 기존에 있던 조던 기본 종이 속지는 이렇게 고이고이 접어서 맨 밑에 넣어주셨습니다. 반대편 신발에도 종이에 감싸져 있고 종이를 풀어서 안에 신발을 확인해보면 마찬가지로 솔드아웃의 인증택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더 걸려 있는데 여기 안에 있는 이것은 다행히 나코탭입니다. 그런데 리셀로 구매했을 때 100% 나코탭이 달려서 오는 건 아닙니다. 솔드아웃에서 받은 택배 리뷰는 이쯤에 두고 크림과 비교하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i를 클릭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던1 그린토는 1분 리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솔드아웃.